장미꽃 한 송이 주세요.
누구 줄 거니?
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. 저는 평생 동네에서 작은 꽃집을 운영해 왔습니다. 매일 똑같은 하루였지만 제게는 봄부터 늘 찾아오는 한 손님이 있었습니다. 바로 초등학교 6학년 소은이었습니다. 하트를 두 번 누르면 이야기가 이어집니다. 소은이는 매주 토요일마다 제 가게 앞에 서 있었습니다. 아저씨, 오늘도 장미 한 송이만 포장해 주세요. 처음엔 누군가 부탁한 심부름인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몇 달이 지나도 똑같이 장미 한 송이만 사갔습니다. 어느 날 저는 물었습니다. 그 장미는 누구에게 주는 거니? 소은이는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습니다. 엄마요. 병원에 누워 계셔서요. 꽃냄새 맡으면 기분이 좋아진다고 하셔서. 그 순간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. 작은 체구의 아이가 매주 용돈을 모아 꽃을 사던 이유가 그거였던 겁니다. 그 뒤로 저는 소은이가 올 때마다 장미를 두 송이씩 포장해 주었지만 아이는 늘 고개를 저으며 한 송이 값만 내려놓았습니다. 저는 이제 판매하지 못하는 제품이라면서 장미 꽃다발을 한 달에 한 번씩 억지로 주면서 내보내기도 했죠. 봄부터 이어진 이 생활이 어느덧 겨울까지 이어졌습니다. 하지만 소은이가 한 달이 되도록 찾아오지 않았고 걱정이 되기 시작하던 때 소은이가 마침내 찾아왔습니다. 여전히 웃고 있었지만 울고 싶은 걸 참는 얼굴이었습니다. 이젠 제가 사러 올 수 없을 것 같아요. 아저씨, 엄마가 마지막까지 장미 향기 덕분에 행복했다고 했어요. 고맙습니다. 이 말 하러 왔어요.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 그 말을 듣는 순간 우려하던 일이 벌어진 걸 알게 됐습니다. 저는 말없이 꽃다발을 내밀었죠. 엉엉 우는 소은이를 앞에 두고 그날 저는 처음으로 꽃이 단순히 물건이 아니라 누군가의 마음이 될 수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. 그리고 지금도 매년 봄이면 무료 꽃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작은 아이의 사랑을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.